당근과
캐롯!
시즌 투! 하하하!
당근이 화이팅! 그리그리 타!
그리그리 당근이.
당근이 화이팅!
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당근이 타! 화이팅!
너 뭐해?
어? 어, 캐롯, 캐롯!
어,
언제 왔어? 아, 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거야? 언제 왔는지 모르겠네.
내가?
어, 아무튼 나 오늘은 양궁에 도전할 거야. 명사수의 실력을 보여주지.
오, 양궁 쏠 줄은 알아?
당근이지?
응, 좋아, 한번 해봐.
하, 참. 아, 진짜 입술에 탁 해가지고
오. <laughs> 아, 저게 뭐야? <laughs>
이게 보기보다 쉬운 게 아니거든.
아, 그래? 그러면 내가 한번 해볼게. 줘봐.
하, 쟤, 그래? <laughs> 네가 한번 해봐라. <laughs> 참.
음, 음, 음.
와우!
봤지? 양궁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와우! 캐롯, 캐롯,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어, 나 사실 그 누구한테 좀 배웠어.
어? 너 누구한테 배웠는데?
음, 그 너 철이 알지?
아, 철이! 알지, 알지?
어, 어, 철이한테 배웠어. <laughs>
아, 철이한테 배우면 나도 캐롯처럼 활을 잘 쏠 수 있을까?
음, 그건 안 될걸.
왜 안 되지?
나는 원래 잘하니까 너랑은 달라. 그리고 철이는 나만 알려준다 그랬거든. 넌 안 알려줄걸? <laughs>
뭐야? 아, 철이야, 나도 가르쳐주라.
아, 철이는 너 안 알려줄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근데 캐롯, 너 양궁이 영어로는 뭔지는 알아?
아, 양궁? 그, 모르겠는데.
하하하, 우와. 아, 철이가 양궁이 영어로 뭔지는 안 알려줬나 보지?
그, 그러는 당근이 너는 알아?
당근!
어, 진짜?
모르지?
뭐야, 모르면서 아는 척은.
<laughs> 내가 나는 모르는데 당빈 할아버지는 알아. 그렇죠, 할아버지.
나 불렀어? 당빈이라고 해.
알려주세요.
몰라도 돼요.
알려주세요.
몰라도 돼요. 궁금한 게 있을 땐 불러봐라.
잘생긴 할아버지!
어, 맞아. 당빈이라고 해.
안녕 친구들. 아 그래, 잘생긴 당근 할아버지 당빈이야. 당빈. 예. 아, 양궁 archery. 양궁은 영어로 archery라고 한단다. A R C H E R Y, archery. 양궁은 서양식으로 만든 활과 화살을 가지고 일정 거리 이상 떨어진 과녁을 화살로 맞히는 경기란다. 양궁은 영어로 archery.
아, 양궁은 archery.
아, 철이는 양궁. Drop the beat.
예!
어, 예, 예.
양궁은 영어로.
아, 철이.
양궁은 영어로.
아, 철이.
친구들, 양궁이 영어로 뭐라고?
A R J H E R Y A R J H E R Y.
한 번 더, 예.
A R J H E R Y A R J H E R Y. 아빠 좋아 당근.
아, 나도 나도.
엄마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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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동생 좋아 당근. 나도 나도. 친구 좋아 당근.
나도 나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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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당근 당근 너무 좋아 항상 좋아 매일 좋아 당근 당근 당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 눌러.